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은 돌하르방이 한라산 1100고지 전망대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예, 출발할 때는 날씨가 좋았는데 한라산에 오르다 보니 점점 흐려져 옵니다. 이제 금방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제주도 한라산은 그 날씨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날씨 변덕이 많습니다. 작은 땅이지만 한쪽은 비가 오고 한쪽은 햇볕이 날 때도 흔히 있습니다. 이 도로는 우리나라 국도 중 가장 높은 도로입니다. 처음 도로를 개선하고 1100도로로 명명을 하였으나 산악인 고상돈 기념회에서 1100고지에 고상돈 기념광장을 조성하고 그 도로 명칭도 고상돈으로 변경을 합니다. 산악인 고상돈은 제주 북초등학교를 3학년까지 다니다가 청주로 이사해서 청주 백성초등학교를 나왔습니다. 1973년에 대한산악연맹 회원으로 에베레스트 8848m 등정 훈련에 참가하였습니다. 그리고 1977년 9월 15일 12시 50분에 한국인 최초로 에베레스트 등정에 성공을 합니다. 세계적으로 14번째 등정에 성공한 사람이 되었고 우리나라가 8번째 에베레스트 등정 국가가 되었습니다. 한라산 여기에 고상돈 기념비입니다. 그 정상에 올라가서 여기는 정상 더 오를 곳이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 후에 1978년 5월 29일 한국일보사와 북아메리카에 있는 맥켄리 최고봉 해발 6191m 등정에도 성공합니다. 그러나 하산하던 중 자일사고로 추락하여 사망하게 됩니다. 1977년 체육훈장 청룡장을 수여하였습니다. 그리고 2005년 한라산 1100고지의 고상돈 기념광장을 조성하고 그 도로 명칭을 고상돈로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 20세기 큰 인물과 그 제주체육회 50년사에 그 산악인 고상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낳은 국제적인 산악인 고상돈은 아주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하고 여기 한라산 1100도로변에 저 멀리 백록담을 바라보며 고이 잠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국제적인 그 산악인 그 고상돈을 기리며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